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슈퍼 마리오란 별명을 가진 마리오 드라기 이태리 총리가 물러납니다. 칠월 이십일일 드라기 총리는 그의 국민통합정부가 무너짐에 따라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이태리 정부는 이에 따라 구월 이십오일 새 총리를 선출할 예정입니다. 가을에 새 지도자를 선출하는 것은 이태리에서는 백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마리오 드라기는 그때까지 과도 정부를 잠시 맡게 됩니다. 그런데 마리오 드라기의 뒤로 있는 새 총리는 이유에 있어서는 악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와 치솟는 인플레이션의 와중에 드라기 연립정부의 붕괴는 필연적이었습니다. 연립정부의 한 축을 구성하는 오성운동의 경우 인플레이션에 따른 국민들의 희생을 거론하면서 연립정부에서 발을 뺄 것이라고 드라기를 위협했습니다. 이태리에서는 이제 극우 Conservative 정권이 들어설 공산이 커졌는데 이는 미국이나 이유에게는 생각하기도 싫은 시나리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럽 정치에서는 정상적인 정치색을 가진 정당이 죄다 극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좌우를 분간하는 여러 정책을 나열해보면 스펙트럼이 가장 우측에 있기 때문입니다. 딱히 폭력을 휘둘러서 극우가 아닙니다. 극우하면 극히 비정상적인 것으로 오해하기 쉬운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태리에서는 우파 정당 이태리의 형제를 창설한 조지아 멜라니와 다른 우파 정치인이 드라기의 후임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성운동을 거세게 비판했던 그녀는 지금으로서는 가장 유력한 총리 후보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 이태리에서는 처음으로 우파 후보가 약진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끄는 이태리 형제당과 기타 우파 정당이 여론조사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멜라니의 이태리 형제당이 주도하는 정당 리그 연합은 하원 사백 석 가운데 이백이십일 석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백 석의 상원에서는 백팔 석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멜라니의 당은 이십이 퍼센트의 지지율로 가장 앞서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미뤄볼 때 그녀가 조기 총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그녀가 총리가 되면 이태리와 이유의 연대는 깨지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시작된 뒤 이유는 맹목적으로 나토의 목소리를 추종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Collective West의 움직임은 이태리의 경제까지도 파탄에 이르게 했습니다. 이유의 정책에 아무 반대도 없이 순순히 따르던 드라기 총리가 물러나고 조지아 멜라니가 새 총리가 되면 이유는 아주 난처해지게 됩니다.
멜라니는 이유에 대해 아주 비판적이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보수 우파인 멜라니는 유럽 정치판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멜라니는 이유의 난민 정책을 극도로 반대하면서 불법 이민에 대해서는 절대 불관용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녀는 유로화의 양적 완화와 관련해 독일을 거세게 비판했으며 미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크게 지지했습니다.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시해야 한다는 트럼프의 마가, 아메리카 퍼스트 구호를 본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 그녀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녀가 반러시아 스탠스는 아닙니다. 멜라니는 이태리 정치인들 가운데는 드물게 이천십팔 년 푸틴 대통령의 재임 결정 당시 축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멜라니는 이태리가 이유와 우크라이나에 대해 보다 실용적인 노선을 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최근 이태리 내에서 점증하는 반우크라이나 정서를 거론했습니다. 입소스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태리인의 절반 이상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 바이든은 매사추세츠의 탄광 마을을 방문한 자리에서 다들 깜짝 놀랄만한 엉뚱한 소리를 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대해 말하면서 정유시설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때문에 암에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또 자기 고향인 델라웨어는 암 발생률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전후 맥락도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암에 걸렸다고 하자 다들 무슨 소린가 어리둥절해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가 아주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조 바이든이 암에 걸렸다는 게 무슨 얘기냐. 바이든 그리고 그와 함께 성장한 다른 사람들이 암에 걸렸다는 게 사실이냐는 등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조 바이든이 실제로 암에 걸렸는지는 알기 힘들다. 아마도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치매와 사투 중인 것 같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로니 잭슨 하원 의원은 그가 오락가락 한다면서 사임을 촉구했습니다. 조 바이든은 아마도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것 같다면서 그의 인지 능력이 아주 심각하다고 말했습니다. 텔레프롬프터도 읽을 줄 모르고 나가도 너무 나간 것 같다면서 이제 대통령직에서 내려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의 실언이 파장을 일으키자 백악관 공보 비서 중 한 명인 앤드루 베이츠는 아마도 바이든이 취임 전 치유한 비흑색종 피부암을 언급한 것 같다면서 진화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워싱턴 포스트의 글렌 케슬러는 무슨 그런 바보 같은 해명이 있느냐, 바이든의 건강 기록을 체크해보라고 반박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는 특수 군사작전을 통해 점령한 돈바스 지역과 헤르손, 자포리지아에서 러시아 귀속 희망 여부를 묻는 국민투표를 구월 십오일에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발빠르게 러시아 국적을 발급해주고 있습니다. 국민투표 계획은 크렘린궁 제일 부실장 세르게이 키리엔코의 지휘하에 일사불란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점령지의 주민들은 거의 대다수가 러시아 시민권을 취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무리한 강제 병합이 아닙니다. 구호 물품도 지급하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집도 주어 제공하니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키예프 정권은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리나 베레슈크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러시아 여권과 국민투표가 미사일보다 더 위험한 무기로 사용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침략국으로부터 시민권을 취득하면 형사적 책임을 묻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유월 십일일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모든 우크라이나인들에게 간소한 절차에 따라 러시아 시민권을 신청할 권리를 부여하는 법령에 서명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 브라질, 우루과이, 파라과이로 구성된 남미 경제 공동체 MERCOSUR가 여기서 연설을 하겠다는 젤렌스키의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지난주 파라과이 대통령 마리오 압도 베니테즈에게 MERCOSUR 각료회담에서 연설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했지만 MERCOSUR는 회원국들이 동의하지 않았다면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국가가 반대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대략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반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브라질 대통령은 이월에 모스크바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보소나로는 러시아산 비료를 공급받기로 했으며 최대한의 디젤유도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남미 국가들은 대체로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엄정한 중립을 지킨다는 입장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